두부마을 그 이 호점인데요. 두부마을인데 여기가 영주에 있는 두부마을입니다. 이 층입니다. 영주 두부마을을 아십니까? 삼십 년간 변함없이 이어온 두부마을. 엄마에게서 딸에게로 이 대째 전해 내려오는 명품 콩 두부마을. 이 층까지 오르시느라 수고하셨습니다. 이 층까지 올라오, 올라와 주신 노고를 맛과 양으로 반드시 보답하겠습니다. 들어가겠습니다. 추가 공깃밥 무료.
공깃밥.
오, 오,
우와. 우와.
오.
<laughs> 제가 한번
로봇, 로보트가 배달을 해주셨네요.
이렇게 나오고. 감사합니다.
자, 이거는 인삼 튀김인 건가?
이거 먹어.
청국장, 순두부,
어, 네.
그리고 이제 밑반찬입니다.
밥인가 봐.
음, 아, 아, 네.
아, 네. 감사합니다.
오,
여기다 밥 넣고 청국장이랑 참기름 넣어서 먹는 건가 봐, 오빠.
오케이, 오케이.
어, 맛있겠는데?
음, 어, 이거, 씨.
먹어볼까? 인삼? 튀김.
음,
오.
음, 맛있어.
오. 오, 맛있다, 이거.
오,
밥이랑 참기름이랑 맛있다. 어, 인삼을 이렇게 통으로 먹어보는 건 처음인 것 같아.
음.
오빠도?
튀기니까 맛있네.
응.
인삼튀김 처음 먹어요.
음. 아, 참기름이랑. 사장님, 저 그 막걸리 하나만 주세요.
네.
왕.
순두부 먹어봤어?
아니? 개인적으로 순두부 별로 안 좋아해.
아, 진짜?
근데 싫어하지도 않아. 근데 청국장은 좋아해.
둘 다 좋아하는데. 감사합니다. 오, 영주 소백주. 처음 보는 막걸리.
우와, 묵이 진짜 단단하네.
아니, 여기 묵집도 아까 유명한 게 하나 있는 것 같더라고. 밥만 먹어야겠다. 음, 그냥 그렇네.
섞어서 먹어봐.
음, 얘는 그냥 그래.
음, 뒤지.
콩이야, 그게?
뒤지. 맛있네. 이거 바닥 도시락에도 맛있고.
청국장이 막 그렇게 막 청국장 냄새가 많이 안 나는데?
응? 많이 나. 여기 지금 계속 나니까 이제 적응돼서 그렇지.
음. 어, 순두부 살짝 라면 맛 나는데?
어?
라면 맛 나. 아, 따뜻해.
맛있네. 청국장은 맛있네.
응. 아까 살짝 냉기가 돌아서 속이 아팠는데.
어?
아까 살짝 냉, 냉기가 돌아서 속이 아팠다고. 밖에서. 먹을만해?
늙어서 그런지 한식이 좋아.
나도. 아니야, 근데 오빠는 그냥 햄버거도 좋아하니까 여기다 하지 말자.
근데 솔직히 그게 좀 더 좋은데 얘도, 얘도 싫지 않아. 어제 오면서 진짜 서브웨이 먹 순간 아, 서브웨이 먹을까? 고민했어 진짜.
아, 따뜻해. 묵 많이 딱딱해?
너
딱딱하네. 저기 강릉 청국장은 어때?
응?
강릉 청국장은 무슨 맛이야? 딱 꼬순내가 확 나는 맛이야?
비슷해 이거랑.
거기 정도 전골로 주잖아.
어?
전골로 주지 않아?
거기도 저거 줬어.
이걸로 줘?
응. 또 아니 아 정말로 줬나? 기억이 안 나.
정말로 좋다. 정말로 좋네. 기억이 안 나.
음.
방금 한 밥을 주셨습니다.
어.
밥을 더 저기 너 좀 더 비워 먹을래?
음.
아, 저기 더 비워 먹을 수 있게
아. 음. 야채들이 있어?
어, 야채랑 뭐 다 있어.
음.
하지만
음, 두부를 먹겠다.
오, 방금 밥한 걸 떠주셔서 완전 맞아 맞아.
아, 이거 콩이네.
응?
이거 콩이네.
콩비지.
감자살도 같은 거
응. 콩비지야 콩비지.
맛있네.
응. 개인적으로 비지 좋아해. 이건 약간 그거 같아.
도라지?
아니, 먹어봐. 도라지가 아니라 인삼 같아.
에이. 인삼 먹으라고? 무침? 어, 그럼 인삼이네?
응.
응. 인삼이야. 인삼 무침이야.
응.
어, 많이 먹어야겠다.
오, 밥이 예술이네요.
응. 저는 완밥했습니다.
그러니까.
아, 배불러. 아, 근데 뭐, 콩을 갈면 이렇게 되나? 이게 미쳤네. 음. 음. 맛있어, 맛있어.
몇 년 만에 밥 두 공기 먹는 것 같아.
저번에 먹었다며.
그러니까 그만큼 오래됐다는 얘기지.
막걸리 배불러.
음, 밥 너무 맛있어.
갓 지은 밥이라고 한가?
어.
잘 먹네.
네가 얘기하니까 다 진짜 나 라면 라면 스프만
맛있다. 그 뭔가 어디서 먹으면 나만 맛있어. 미연 많이 한 것 같아.
안 넣겠지. 그래도 한국 음식 명인이 만든 건데 넣겠어?
왜 안 넣어?
그 비슷한 맛을 냈겠지.
아, 이런 거는 별로 나랑 안 맞는 것 같아.
알았어? 튀김은 왜 안 먹어?
응. 아, 이거 내가 아까 막걸리 먹으려고 했는데 까먹었네. 아.
괜히 먹으라고 그랬네.
<laughs> 아까워?
아니 먹어. 조금 아까워.
<laughs> 먹을래?
그냥 부스러기 먹잖아. 인삼이라고 졸라 먹었더니 돌아들었어.
진짜 맛있는데?
응?
도라지래? 주방에서?
응?
주방에서 도라지래?
아니.
아,
아, 밥 맛있다.
맛있어? 난 섞은 게 더 맛있는 것 같은데.
어?
아까 내가 섞은 거, 그러니까 첫 잔을 안 섞은 걸로 먹고 두 번째 잔을 섞은 걸로 먹었잖아.
응.
섞은 게 더 나은 것 같아. 얘는.
썩은 게?
어, 썩은 게. 썩은 거. 소슐랭 가이드 몇 점 몇 점?
<clears throat> 납작하네.
오 점 중에서. 삼 점?
아요.
사 점? 오, 높은데요?
음.
근데 이건 배고픈 걸 포함해야 돼. 그럼 삼 점이야. 청국장 맛집.
어.
근데 이런 거 되게 좋아하거든.
순두부보다는 청국장이 맛있어. 그리고 콩비지가 맛있다. 여기는 콩이 맛있는 집이야. 콩 맛집이다. 일본은 이걸로 낫또를 만들잖아? 맞나? 이걸로 낫또 만드는 거지?
콩으로, 콩으로 낫또를 만드는 거야.
낫또가 아닌가? 아우, 배불러. 정말 많이 먹었다. 이거 가져가. <laughs> 더 이상 먹으면 얼굴 빨개질 것 같다. 막걸리는 금방 얼굴이 빨개지대, 나는.
아, 너무 맛있는 거. <clears throat>
이거 되게 좋아하네?
음.
하나 사가 거기 있던데.
어?
하나 사가 밖에 있던데.
아, 지금 많이 먹어.
약간 튀각 같은 느낌인 건가?
음.
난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해. 김부각도 별로 안 좋아하고. 오빠 좋아하지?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해. 오빠 확신의 할아버지 과자, 과자를 좋아하는 것 같아. 그때도 그렇고. 와, 배불러. 인삼튀김도 맛있었고, 얘 맛있고, 저거도 맛있어.
<clears throat> 다 맛있네. 밥이 찐이네.
밥이 찐인지 어떻게 알아? 그냥 막댄밥 먹어서 뭐 하시는 거 아니야? 첩밥도 맛있었어?
아무리 밥을 바로 했어도 맛이 없는 애들이 있어. <clears throat>
질거나 그런 거? 오빠는 무슨 밥 좋아해? 진밥, 고수, 고수밥. 난 고수밥.
아니 뭐 둘 다 좋아하는 편인데,
진밥도 좋아해? 어, 그래?
아, 난 갓한 밥은 웬만하면 다 좋아하는데 밥이 맛있어.
난 살짝 고수밥을 좋아해. 김치는 별로, 나 이런 겉절이 안 좋아해. 뭐.
밥이 맛있으니까 얘도 맛있어.
김치가? 그리고 오빠 겉절이 다 먹는 거 처음 본다. 오빠 약간 익은, 익은 김치 좋아하잖아.
난 겉절이보다 어,
신김치. 그건 나랑 비슷한데. 나도 약간 익은 깍두기 이런 거 좋아하고. 진짜 잘 먹네.
배고팠어.
아, 근데 배고파. 너 애초에 밥 처음부터 많이 주긴 했어.
고민이야. 얘네 세 개를 더 먹을까 말까.
난 이거 두 개는 좋아. 이건 알아서 해.
아니야, 차라리 얘보다 얘지. 일, 이, 삼.
더 갖고 좀 민망하다.
내가 오빠가 한번 갔으니까.
응?
내가 오빠 한번 갔으니까.
응. 갖다 줘. 좀 민망해.
뭐랑 뭐?
응, 응, 응.
세 개다?
응. 얘 많이.
얘 많이?
응.
알았어.
좀 민망해. 이거 갖고 와.
그냥 가져와도 돼?
응. 그러면 좀 들고 오기 편하잖아.
알았어. 진짜 많이 갖고 왔어. 진짜 많이 갖고 왔어.
어, 너무 맛있는데?
아니, 먹어요.
어, 밥이 또 됐어.
그지?
손으로 떴어?
어?
이거 떴어?
못 탔어, 오는 길.
아, 너무 맛있는데? 배부르네, 진짜.
조용하니 좋구만.
응?
조용하니 좋네.
저기 스타버거도 있었어.
어디? 스타벅스 어딨어?
스타버거. 이 다음 건물. 정성술집 위에.
아, 스타버거. 명을 다 했구나.
차에 충전기 있어.
아, 그래?
응.
영주 막걸리가 왠지 오늘 처음 알았네. 먹을만 합니다. 근데 섞은 게 맛있습니다. 성시경 막걸리도 나와가지고 먹어봐야 되는데. 이제 아예 시중에 판대.
막걸리 머리 아파.
잘 먹잖아, 근데.
안 먹어, 그래서. 머리 아파.
근데 정신없이 먹느라 이거 못 찍었어.
뭐?
<laughs> 처음 나왔을 때 사진 못 찍었어.
응?
처음 나왔을 때 못 찍었어.
내가 쳤어.
아, 그래?
응.
이거 찍었어?
응.
아, 그래? 나 줘.